안녕하세요. 해피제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티샷은 살고 세컨샷에서 해저드 처리되는 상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. 자, 티샷 한 볼의 페어웨이 중앙으로 잘 갔습니다. 자, 다음에 세컨샷을 해야 되는데 세컨샷이 왼쪽으로 나가서 해저드 처리가 됐어요. 자, 해저드 처리 이후 여기서 올려서 그린에 on이 됐습니다. 자, 티샷 한 거 한 번, 세컨샷 친 거 두 번, 여기서 두 번 쳤죠. 나가서 세 번. 자, 내려놓고 여기서 친 게 네 번째예요. 4학년입니다. 자, 요런 경우가 쉬운 경우인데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. 자, 쉽게 생각하면은 티샷 한 번, 세컨 한 번, 서드 한 번 친 거고 벌타가 하나 있는 거예요. 1, 2, 3에 벌타 하나. 4학년이에요. 자, 온그린 된 볼이 마찬가지로 3퍼터가 됩니다. 멀리 있기 때문에 붙이려고 쳤는데 이번에는 어이구 어처구니 없이 오른쪽으로 많이 갔네요. 자, 이번에 두 번째 퍼터를 했는데 홀컵에 넣지 못했어요. 가까이 붙어서 동반자들이 OK를 줬습니다. 길게 퍼터 한 번, 두 번, OK 세 번, 3반이에요. 자, 아까 전에 4학년이었기 때문에 4학년 3반입니다. 마찬가지로 트리플이에요. 기준 타수 7타를 쳤기 때문에 트리플입니다.